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많이 파십시오. 네. 네, 많이 파세요. 네, 많이 파세요. 저는 여기 남양주의 대표 명물인 마석 오일장에 나와 있습니다. 장사를 하고 계신 한 분을 만나서 인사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
예.
누구신지 소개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?
아, 저는 마석 오일장에서 장사하고 있는 명기태라고 합니다. 예, 예.
명기태님 반갑습니다.
예.
명기태님, 이 오일장에서 장사하신 지 얼마 됐습니까?
어, 횟수로 한 이십 년 가까이 돼갑니다.
야, 이십 년.
예.
제가 듣기로는 여기 역사가 올해로 거의 구십 년이 넘었다고 하는데, 야, 이십 년이 대단하십니다.
예. 아, 그렇죠. 예, 예.
아침 보통 몇 시에 나오십니까?
예, 예. 저 같은 경우는 한 새벽 두 시부터 장사를 준비합니다.
요즘에 굉장히 추운데 괜찮으신가요?
예. 아유, 괜찮습니다. 한두에 장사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적응이 되어 있습니다.
주로 파는 게 어떤 건가요? 한번 보여주시면서.
아, 두부하고 콩나물이 주 메뉴고요. 만두, 여러 가지 있습니다. 한 삼십 가지 됩니다, 종류가.
주로 여름과 겨울 계절별로 어떻게 겨울에가 잘 팔립니까? 덜 팔립니까?
아, 겨울, 여름 다 비슷합니다. 겨울에 나가는 품목이 따로 있고, 여름에 나가는 품목이 따로 있어요.
아, 그래요? 이십 년 동안 장사해 오셨다면 예전과 비교해서 요즘에 장사가 잘 되는 편입니까?
예.
안 되는 편입니까?
아, 이, 삼 년 동안 힘들었는데, 올해 조금 나아지는 분위기예요.
아, 바쁘신데 제가 인터뷰해서 죄송하고, 자영업, 소상공인 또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이 장사 돈 많이 버시고 더 우리 지역이 경제가 활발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아, 예. 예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장사 많이 파십시오.
아, 예. 아, 예.
네, 네.
감사합니다.
존경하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저는 남양주 전 부시장 최현덕입니다. 오늘 저는 남양주의 대표 명물인 마석 오일장에 나와 있습니다. 매 삼 일, 팔 일, 그러니까 삼 일과 팔 일, 십삼 일과 십팔 일, 또 이십삼 일과 이십팔 일 이렇게 오 일마다 장이 섭니다. 여기는 원래 철도가 지나가는 교각 밑에 공영주차장인데 장날에 한해서 이 주차장에서 장을 엽니다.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. 기록에 따르면 천구백삼십삼 년에 시작했다고 하니까 무려 구십 년이 넘었죠. 조선시대부터 자연 발생적으로 장이 형성됐고 이 인근 지역 주민들이 모두 모여와서 생필품을 구입합니다. 여기는 굉장히 다양한 물품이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. 등갈비부터 시작해가지고 각종 먹거리, 채소, 이른바 로컬 푸드들이 여기에 많이 들어옵니다. 장날마다 약 만 명 정도가 장을 본다고 하니까 엄청난 숫자인 겁니다. 이곳을 다녀보면 다소 좀 침체된 면이 없지 않습니다. 날씨도 추워졌지만 물가가 오르면서 씀씀이가 줄어들고 있습니다. 더욱더 활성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곳에 오면 등갈비를 먹을 수 있다. 이곳에 오면 호빵을 먹을 수 있다. 이런 먹거리를 개발하고 우리 지역의 상공인과 지역 주민들이 함께 어울려서 마치 축제처럼 늘 흥이 넘치는 분위기가 나면 좋겠습니다. 지역에 침체되는 경제를 살리는 데 있어서 이 오일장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저 최현덕은 앞으로 지역 상인들, 지역의 시민들과 연대해서 앞으로 마석 오일장에 더욱더 발전시키고 주차장, 화장실 등 편의시설을 더욱더 보강해서 남양주의 대표적인 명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. 움츠리지 마시고 장날 오셔가지고 맛있는 것도 마음껏 사드시고 또 필요한 물품도 마음껏 구입하시면서 경제에 함께 온기를 불어넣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응원합니다. 화이팅!